안녕하세요. 예상도 디자이너 금손 뉴욕 맘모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예상도는 바로 파격을 넘어 충격을 받게 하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최대 기대작 현대 아반떼 N의 예상도입니다. 이미 여러 에스엔에스 매체를 통해 현대 포르투갈에서 촬영된 저 사진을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물 사진이긴 하지만 멀리서 촬영되어 픽셀의 여러 현상으로 차량의 디테일이 보여지지 않아 아반떼 기본 모델과 N라인 모델과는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을지, 디테일 부분에서 어느 정도 변화가 있을지는 자세하게 보이지 않아 이에 대해 궁금하고 기대하시는 분들을 위해 극한 예상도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구월 공개를 목표로 마지막 담금질 중에 있는 아반떼 N에 대한 예상도를 보러 가실까요? 촬영된 실물의 사진에 의하면 전면의 그릴과 범퍼 형태는 가히 파격을 넘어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쇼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과거 위와 같은 렌더링으로 예상도를 준비했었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파격적인 에어 인테이크와 geometric으로 디자인된 범퍼의 디자인이 많은 분들께 회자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실제 출시될 모델에서는 제 예상도를 뛰어넘는 파격이 헤드램프 아래 부분부터 그릴과 에어 인테이크를 연결되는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아반떼 씨엔세븐은 N 모델을 위한 디자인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질 만큼 아예 삼각형으로 끝장을 내려고 하는 듯 모든 부분의 요소에 geometric 패턴으로 연결되어 르필리즈의 geometric 끝장나는 결정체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 예상도를 준비하면서 포르투갈 현대에서 공개한 실물 사진에 흐릿하게 보여지는 그릴과 범퍼 부분의 양감과 형태에 의한 명암의 관계를 분석한 결과 정상적인 면의 꺾임에 의한 명암이 아닌 기하학적으로 변화되는 면과 암의 관계에 잠시 혼란을 일으키다가 geometric의 기하학적인 면의 변화에 따른 빛의 난반사와 교섭으로 인한 형태의 힘을 파악하고 위와 같은 렌더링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N을 대표하는 강렬한 레드의 스커트 라인과 함께 sky blue 칼라 조합과 함께 더욱 강력한 아반떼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동안 현대는 벨로스터 N, 코나 N, 아이쓰리 N 등으로 닦아온 기술력으로 이번 아반떼 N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기술력으로 driving 퍼포먼스와 팝콘 터지는 엔진 소리에 열광하는 당신의 지갑을 두드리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파격을 넘어 가히 충격으로 보여지는 이번 아반떼 N의 렌더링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구독, 좋아요와 함께 가감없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럼 저는 더욱 멋진 예상도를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도 디자이너 금손 뉴욕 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